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오늘 3월 17일 2주년 쇼케이스가 있었어요. 이번 쇼케이스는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 역대급으로 길게 했습니다. 3시간 반 영상 너무나도 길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짧게 내용 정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이 일단 뭐가 있냐? 첫 번째로 직변권 2개예요. 이제 윤명진 디렉터님, 하나는 옥성태 디렉터님, 이렇게 2개가 있는데 사실 직변권이라는 게 저는 정말 애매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바꾼 캐릭터가 마음에 안 들면 정말 좀 난감해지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너무 크게 고민 안 하시고 직변권 하나 쓴 다음에 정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돌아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스킬런 랜덤 상자 10개가 있었고요. 칭호, 오라, 준종결급으로 나옵니다. 크리처도 마고스 크리처로 준종결급으로 제공이 됩니다. 카페 정업 아바타 풀세트가 있어요. 클레압 안 주나요? 네, 안 줍니다. 좀 약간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아무래도 신규 캐릭터 마창사까지 나오는 만큼 신규 캐릭터가 나왔을 때 레어 아바타라든가 이런 걸로 이제 게임사에서도 매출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레압은 이번에 지급을 안 해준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빅 사이즈 단진의 항아리, 모자, 아바타 있습니다. 그리고 올속강 보주, 마칼박 정던 추가 입장권 이렇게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올속강 보주라든가 칭호, 오라 준종결급이라든가 마고스 크리처 준종결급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신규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아무래도 딜러로 바로 시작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캐릭터 추천이나 이런 거는 제가 조만간 별도 영상으로 3월 21일에 밸런스 패치가 있기 때문에 밸런스 패치까지 끝나고 나서 DPM 표 다시 제작을 한 다음에 그거랑 같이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 직업을 드릴 것 같습니다. 정던 추가 입장권 선택 상자가 나왔는데 제 유령열차 정던 중에서 한 개 선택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일단 1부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다 캐릭터 관련해서 강화 등 뭐 시스템 때문에 플레이 피로감이 높아지고 유저 간 격차가 심하게 했었다. 우리가 운영을 그렇게 했었다. 특히나 이제 돌파나 스킬룬이 들어오고 나서 중간 지점까지 뉴비들이 오기 힘들었었던 거 알고 있다. 사실 이거는 12월 쇼케에서도 말했어요. 그래서 일단 먼저 얘기를 했었던 건 차후 방향성입니다. 차후의 방향성은 모바일 게임의 액션 강화라고 했는데 살짝 처음에 이 얘기만 듣고 뭘 또 만들라는 거지 라고 좀 불안했었어요. 근데 일단 PC 모드에 너무 초점이 맞춰진 거 아니냐, 앞으로는 조금 더 모바일 위주로 이제 레이드라든가 이런 것도 낼 생각이 있다. 예를 들어서 장판 패턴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모바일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손가락 때문에 좀 화면이 가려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지양을 할 예정이다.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이도가 낮은 상위 콘텐츠도 앞으로 추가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자칫하다가 숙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난이도가 낮은 상위 콘텐츠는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패링입니다. 이번 시즌 패링이 기본적인 일반 던전과 레이드 등에서 나왔는데 본인들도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하는 사람들이 많다. 특히나 패링 같은 경우에는 성공을 했을 때 이득을 준다기보다 실패를 했을 때 demerit를 주는 식으로 안 만들려고 했는데 그런 식으로 좀 느껴지는 것 같다. 이제 패링 시스템보다는 다른 기믹을 통해 이제 해결이 될 수 있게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개선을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예를 들어서 에게느 같은 경우에는 헛잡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에게느가 잡기를 했었을 때 패링을 굳이 치는 것이 아닌 그런 식으로 패턴 자체의 기믹을 그냥 추가를 하는 식으로 앞으로 이렇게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캐릭터 로딩창 관련해서 너무 오래 걸리고 이런 걸 좀 수정 중에 있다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배틀 서버 일단 오류부터 좀 어떻게 잡았으면 좋겠어요. 그거랑 게임을 오랫동안 접속하고 있으면 로딩창이 굉장히 천천히 가는 거, 그런 것도 좀 수정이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요. 그리고 차후 가치 보존 관련돼서 얘기가 있었습니다. 레이드 장비가 다음 시즌에는 빠질 아이템이라서 아쉽다라는 의견이 있었죠. 그 말에 저도 동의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일례가 종종과 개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시즌3가 되자마자 시즌2에서 입고 있었던 종막 종막과 개막 개막을 전부 다 버리고 신규 아이템들로 파밍을 다시 하게 됐었는데, 하반기 만렙 확장 이후에 파밍 구조를 좀 바꿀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구원의 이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오랫동안 쓸 수 있는 무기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뭐 PC던파의 창성이라는 무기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구원의 이기를 창성이라는 아이템으로 바꾸는 시스템이 있다고 했었는데, 아마 우리로 치면은 천혜의 신비 아이템들을 뭐 솔라리스를 솔라리스 대항까지 올린 것처럼 리버레이션은 구원의 이기로, 구원의 이기를 창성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는 잘못 건드면 진입장벽이 될 수 있다고는 했는데, 이 내용은 조금 이따가 후소를 하겠지만 조금 진입장벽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의 이기가 앞으로 계속해서 신규 제작 같은 걸 하면서 오랫동안 쓸 무기이기도 하고, 리버레이션 제작 재료 이런 것들이 완화될 예정이라 진입장벽까지는 안 되게 만들어 주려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최종 장비 파밍 던전과 레이드를 나눌 것이라고 했는데, 이번 성장 개편의 핵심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입문 레이드를 삭제하고 정예 던전을 만들었는데, 그 과정에서 원래는 정던을 돌아도 아이템을 만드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지금은 정던과 레이드를 병행해야 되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입문 레이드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정예 던전은 레이드를 보조해서 레이드 재료를 더욱더 많이 수급을 해줄 수 있는 보조수단이라는 그런 생각이 좀 있었는데, 정예 던전에서 리버레이션 제작 재료 같은 거를 좀 더 올려서 리버레이션 제작 같은 게 좀 더 빠르게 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준다고 했습니다. 일단 다음 레이드는 재해처럼 도전적인 컨텐츠로 앞으로 만들려고 해요. 근데 이제 정예 던전처럼 1에서 3인 던전에서 최종 장비 파밍이 가능하게 그렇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레이드를 도전하는 식으로 갈 거고, 레이드는 최종 장비 아이템을 레이드를 통해서 맞추는 게 아니라 레이드에서 부가적인 재화들을 얻을 수 있게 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뭐 신규 카드라든가 이런 곳을 파밍하는 곳으로 레이드가 나오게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성장 과정도 재미있는 던파 모바일을 추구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낙사임처럼 이제 단계별 성장으로 강해지는 경험을 모험단 유저분들한테 좀 주고 싶다, 그것이 우리의 목표다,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긍정적인 부분도 있는데 부정적인 부분도 있어요. 왜냐면은 사실 지금도 그런 단계적인 거는 어느 정도 기반이 잘 만들어져 있어요. 이번 시즌에 낙사임을 먼저 갔다가 뭐 파워스테이션을 갔다가 윈델과학단지를 갔다가 뭐 안톤을 갔다가 그 사이사이에 비밀작전을 갔다가 이렇게 지금 단계별로는 잘 만들어져는 있는데, 지금 그 단계별 파밍 기간이 긴 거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단계별로 점차적으로 강해지는 거는 좋지만 걸리는 시간을 약간 줄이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아까 들었었습니다. 이제 이거는 많이 나온 질문을 총괄 디렉터님이 따로 이제 얘기를 했었었는데, 중국 던모가 나와서 개발진들이 많이 줄어드는 거 아닌가요? 그거는 일단 아니라고 일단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 서비스가 테섭이라고 하는 게 그런 말이 많았었죠. 지금도 많이 나오고 있고, 이 얘기를 저도 이제 방송에서 좀 했었는데, 당연히 먼저 나온 서버에서 안 좋았던 부분이 있으면 당연히 신규 서버에서는 그 부분 수정해서 내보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한국 서버에서 욕먹었었던 시스템을 그대로 이제 중국 서버에다가 내는 것도 그것도 좀 웃긴 얘기긴 합니다. 그런 생각을 들고, 그래서 이 부분은 저도 좀 공감을 기존에 하고 방송에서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 서버에서 잘못된 거는 당연히 고쳐서 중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의 서비스를 하더라도 고쳐서 출시를 하는 것이 맞다고 저도 동의를 합니다. 자, 일단 뭐 여기까지 내용이 나오고 이제 milestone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왔어요. 일단 상세한 얘기부터 하고 마지막으로 milestone 사진 보여드리면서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비밀작전입니다. 이제 비밀작전에서 나탈리아 수가 기존에 랜덤으로 나오고 있었죠. 근데 나탈리아 수가 안 나오면 그 다음 판에는 원래 기존 20%면은 그 다음 판에 뭐 30%, 그 다음에 40%, 그 다음에 50% 뭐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나탈리아 수의 등장 확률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늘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나탈리아 수에서도 에픽 장비도 나올 수 있게 패치를 한다고 했으니까 에픽 파밍을 할 때도 비밀 작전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국 실험실이에요. 제국 실험실 같은 경우에는 상위 비밀 작전으로 갈수록 돌파 재료를 많이 수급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국 실험실 자체가 스킬룬 등을 파밍할 수 있게 나온다고 하니까 이것도 한번 좀 기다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비밀 작전 제국 실험실이 나오면 제가 직접 돌아보고 또 이제 통계 같은 거 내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밀작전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 4월달에 영구 동토와 5월달에 하이브까지 나올 예정이니까 그때마다 보상이 전부 다 다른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뇌피셜인데 이번 비밀작전 노이어페라에서 이제 암속성 플러스 암속강 플러스 5카드가 나왔죠. 그래서 제국 실험실에서도 보스 몬스터, 뭐 영구동토에서도 보스 몬스터, 하이브에서도 보스 몬스터로 속성 부여 및 속강 플러스 5카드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뉴비분들도 좀 더 값싼 속성과 속성 플러스 5카드를 수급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제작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마창사입니다. 마창사 영상 공개됐습니다. 일단 영상부터 한번 먼저 보고 가시죠. 가자. 공속 중요하겠는데? 얘는 일단 와, 야, 이거 재밌겠다.
일단 설명은 임팩트 스매시가 스킬 이후에 해당 키를 누르면 자동식으로 하게 된다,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했었고, 압도라는 스킬을 쓰면 광란의 파도라는 패시브가 생긴다고 합니다. 근데 이때는 임팩트 스매시에 사용할 수가 없어서 더 연계를 쉽게 그런 식으로 리뉴얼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압도를 쓸 경우 이제 마창사의 저주라는 게 걸리는데, 마창사의 저주가 몇 초 동안 지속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그 동안은 압도를 사용할 수 없다 이런 말을 했는데, 정말 정확하게 보려면은 아마 3월 21일 마창사 업데이트 이후에 마창사가 어떻게 나오는지 직접 플레이를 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크랜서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 설명은 육신이 시로코한테 잠식된 캐릭터라고 하고, 그 마정이라는 스택을 창에다가 부여해서 데미지도 강력하고 이펙트가 변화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잠식, 말살, 현란 이렇게 세 가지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아마 이제 비슷한 예시로 든다고 하면은 아수라가 있을 것 같아요. 아수라도 파 스킬, 진 스킬, 수라 스킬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 잠식 스킬, 말살 스킬, 현란 스킬 이렇게 세 가지를 연계해가지고 뭐 스킬을 강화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캐릭터가 구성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월 21일 벨페 있습니다. 리뉴얼이나 리메이크는 아니고요. 수치 딸깍 벨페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너프, 전체적으로 너프는 없습니다. 근데 일부 캐릭터는 일부 스킬이 약간 너프가 있을 수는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번에 와베처럼 깡으로 너프만 하는 거는 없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웨펀, 버서커, 소마, 암제, 검마, 베본, 넷마, 스커, 남렌, 남런, 메카, 스핀, 여렌, 여런, 엘마, 베메, 마도, 인첸, 남크루, 남인파, 여크루, 이단, 여인파, 와베, 윈드 그냥 졸라 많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 3월 21일에 딸깍 벨페 있을 예정이니까 그때 한번 DPMP 오랜만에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력 응축기 개편입니다. 지금까지는 마결을 만렙을 찍고 나서도 계속해서 파밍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마결이 필요한 양을 많이 줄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70레벨만 찍어도 마결이 풀 스택이 되게, 마결이 전부 다 모이게 그렇게 바꿔준다고 했고요. 마결은 이제 풀까지 찍을 만큼 마결이 나오면 더 이상 드랍이 안 되게 그렇게 바꿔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 유저들이 그런 남는 마결들은 어떻게 되나요? 그런 거는 1대1로 1마결당 1테라로 교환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골드 이야기는 처음에 별도로 없었는데 나중에 얘기하는 걸 보니까 골드는 이제 대폭 감소는 있지만 골드 아예 완전 삭제까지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길드 개편입니다. 길드 버프가 이번에 개편이 됐고요. 신규 아이템 호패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기존 유저들이 길드 버프를 찍었었던 골드와 공원주화는 전부 다 100% 환급을 해준다고 했고요. 길빙, 기부, 목미 전부 다 삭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길빙은 확실히 삭제고 기부랑 목미도 이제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삭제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캐릭터 성장하면서 공원주화와 길드 주화를 앞으로 획득할 수 있게 하고, 이거는 던전을 돌기만 해도 모두 다 얻을 수 있게 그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호패 시스템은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색 호패, 그리고 파란색 호패, 초록색 호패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각각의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물마공 90, 힘지능 120, 물마크 90, 올속강 14, 항마력 921이었고요. 파란색은 물마방 2100, 회전 90, 올속저 14, 피맥 280, 항마는 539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초록색은 공속, 해속, 이속 10.5%, 적중 150과 회피 150입니다. 그냥 길드 버프랑 똑같아요. 동일하게 있고 추가적인 항마력만 더 얻을 수 있게 그렇게 지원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성장 시스템도 개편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던전을 돌거나 이랬을 때 성장 포인트가 쌓이고 성장 포인트는 피로도만 빼셔도 획득을 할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를 이용해서 성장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게 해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보여드리자면 예시로 이런 식으로 있어요. 성장 포인트만을 이용해서 호패 지원이라든가 아티팩트 지원이라든가 장비 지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큰 틀에서 봤었을 때 웰컴 투 아라드의 확장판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스킬룬이라든가 뭐 재질 변경 지원이라든가 이렇게 다양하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 포인트로 이제 앞으로 에너지 코어 같은 것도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긴급일에 삭제한다고 합니다. 유리나무라든가 뭐 황금고블린이라든가 이계 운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삭제될 예정이고요. 이제 호패라고 생각을 해야죠. 신규로 호패를 하면은 길드 버프 대비해서 6천만 골드 정도 금액이 감소가 됐고, 마결도 기존 대비해서 6천만 골드 정도가 더 삭제가 됐다. 그래서 1억 2천만 골드 정도 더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주간 업적이 바뀌었습니다. 자, 주간 업적을 보시면 이렇게 그러니까 모험단 업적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매 주마다 300만, 300만, 400만, 400만에서 1400만 골드를 획득할 수 있게 이렇게 있고, 이제 이거는 미션 같은 거를 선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미션을 선택을 해서 그 미션 선택한 거에 따라서 이렇게 점수들이 올라가고, 이 점수들을 일정 포인트까지 모았을 때 최대 400만 골드까지 먹을 수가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길드 빙고라든가 긴급 의뢰 등을 얻었을 때 캐릭터들과 대비했을 때 골드 수급량은 많이 줄어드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 생각을 잠깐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래서 20에서 30 캐릭터 다 캐릭터를 키워서 이제 미친 듯한 재화 끌어모으기는 지금 이제 앞으로 지양이 될 겁니다. 이거는 고인물들 입장에서는 아쉬울 거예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뉴비들을 위해서는 이게 맞는 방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뉴비들은 한 번에 20캐릭, 30캐릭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1400만 골드를 주간으로 준다는 거는 일단 고인물들 입장에서도 한 캐릭터에 몰빵을 한다고 하면은 결코 완전 부족하고 적고 그런 양까지 아니기는 해요. 그래서 다 캐릭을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손해는 맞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좀 길게 본다고 하면 뉴비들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뉴비들은 골드 수급이 더 많이 되게, 고인물들은 골드 수급이 덜 되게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호불호는 있을 것 같지만 제 입장에서는 길게 보기 위해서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뉴비들 초반 지원을 많이 이렇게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신규 시스템이 나왔습니다. 이제 골드 이동이라는 시스템인데요. 골드 이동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렇게 캐릭별로 내가 원하지 않는 캐릭터에서 원하는 캐릭터로 골드를 주간 최대 1200만 골드까지 보낼 수 있습니다. 이거 주간 횟수가 3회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아마 여기에서 뭐 400만, 여기에서 400만, 여기에서 400만 이런 식으로 옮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캐릭터에다가 몰빵을 하는 거는 기존보다는 더 많이 올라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동 비용 약간 존재합니다. 이게 100만 골드의 5%라서 5만 골드가 되는 건지 혹은 뭐 1000만 골드로 옮겨도 5만 골드가 드는 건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나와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 고인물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수많은 캐릭터에 막 1억 골드, 2억 골드 이렇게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 해당 골드들을 조금 이제 원하는 캐릭터들에다가 몰아주는 식으로 앞으로 좀 플레이가 가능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UX 개선이 있을 예정입니다. 제작 아이템 검색 추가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제작 즐겨찾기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레이드 상점 통합됩니다. 이제 강림 로터스를 가도 뭐 강림 안톤을 가도 일반 로터스를 가시더라도 동일한 주화를 줄 예정이에요. 다만 뭐 로터스라든가 뭐 강림 로터스라든가 여기는 주화를 조금 적게 주겠죠. 강림 안톤은 주화를 더 많이 주겠죠. 최대 캐릭터는 5캐릭터로 그리고 2개 정도의 그룹으로 나눈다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로터스, 강림 로터스, 일반 오즈마 이렇게들 한 개 그룹으로, 강림 오즈마 그리고 뭐 일반 안톤, 강림 안톤 이거를 한 개 그룹으로 해서 그룹에 따라서 주화를 주는 양이 좀 달라질 거라고 하더라고요. 고스펙 유저들은 라코를 얻기 위해 강림 로터스를 도는 행동을 더 이상 안 하셔도 되는 거고, 뉴비들은 처음 시작할 때 스킬룬 선택권이나 이런 거를 그 강림 안톤을 못 보내니까 못 받을 거 아니야. 그런 것도 이제 뭐 로터스 뺑이 치고 일반 오즈마 뺑이 치고 강림 오즈마 뺑이 치고 이러면은 스킬룬 선택권을 구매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수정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5월달 넴마 스필 리뉴얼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넴마 같은 경우에 제가 동영상을 또 준비를 해놨는데 이런 식으로 신규 스킬 회천이라는 스킬과 신규 스킬 염동 폭세라는 스킬이 나왔습니다. 일단 선공개된 건 이렇게 두 가지고요. 뭐 냉가드나 이런 거에 대한 삭제 있나요? 삭제 없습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기존 게 남아있고 크리티컬이 추가로 있는 건지 아니면 기존 것 중에서 일부가 삭제가 되고 크리티컬이 생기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결과적으로 넴마는 크리티컬 플러스를 파티원들한테 제공해주는 식으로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자, 스핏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은 없지만 현재 일단 구조의 문제점이 장려탄 비중이 높게 설정된 것을 앞으로 좀 더 줄여주게 그런 식으로 보완이 될 예정이며, 앞으로는 많은 화기와 그리고 유도 발사기로 많은 탄을 발사를 해주고요. 그리고 2차 타격과 폭발이 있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커버링 파이어는 제거될 예정이고, 중력 루탄의 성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습득 레벨을 감소해서 초반에 던전 같은 거를 돌 때 몬스터들을 빨리빨리 잘 모을 수 있게 그렇게 해준다고 합니다. 루탄 관련해서 쿨 타임 개편 그리고 개수 개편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블랙로즈 계속해서 이상한 곳에다가 쏘곤 했었었죠. 그것도 개선이 될 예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신규 재해 멸망의 칼릭스가 나옵니다.
지금 보신 영상이 1페이지고요. 마고스보다 일단 더 많은 패턴과 그리고 더 많은 외형 변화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5페이지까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제 고스펙들은 5페이지까지 가고, 이제 좀 스펙이 낮으신 분들은 뭐 1페까지만, 뭐 2페까지만, 3페까지만, 그리고 스펙이 조금 좋으신 분들은 4페까지만 이런 식으로 보상이 나눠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신규로 나온 재해 같은 경우에는 마고스나 피리토나 뭐 옛날에 시즌 1 때 있었던 블레이즈 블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추가적으로 스토리를 마고스와 엮어서 명예 스토리였나? 그걸로 이제 만든다고 하니까 그때 또 스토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5월 때까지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으로 하반기 milestone입니다. 최고 레벨 확장 예정입니다. 신규 지역은 이번에 4가지나 나올 예정이고요. 각각의 스토리는 시로코 관련된 스토리도 나올 것 같습니다. 미카엘라 및 오즈마 이야기도 추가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특히나 오즈마 같은 경우에는 PC 던파와 다르게 우리가 오즈마 레이드를 통해서 오즈마를 정화를 시켰고 사도의 힘을 잃고 인간으로 들어온 오즈마에 관련된 이야기가 추가적으로 있을 거니까 이번에도 시나리오에 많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시나리오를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70레벨부터는 피로도를 소모하지 않은 채로 스토리를 볼 수 있고, 그래서 예전에는 부캐릭터로 이제 빠르게 시나리오 던전을 피로도 빼면서 이제 날려버리고 본 캐릭터는 epic quest skip을 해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앞으로는 스토리 던전은 더 이상 피로도를 소모하지 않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파밍이 가능하지만 문제는 일부 지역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스토리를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뭐 글란플로리스에 있다가 갑자기 안톤 지역까지 한 번에 가는 거는 문맥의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시나리오를 필요도 없이 시나리오 퀘스트를 열어야지 신규 지역이 열리고, 또 시나리오를 밀면은 신규 지역이 열리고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레벨업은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레벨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으로 치면은 상급 던전이라든가 아니면 레이드, 뭐 유령열차 이런 곳을 통해서 클리어를 했었을 때 클리어 보상의 경험치가 지금도 붙어는 있습니다. 거기에서 경험치를 먹으면서 레벨업을 하시게 될 거라고 합니다. 프로는 원하는 곳에서 레벨업을 하면서 그냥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콘텐츠에서 레벨업을 하는 게 될 예정입니다. 자, 이것도 언급이 있었습니다. 이제 돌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재화라든가 골드 같은 거 많이 빨아먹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음 시즌에 없어진다? 아닙니다. 리셋은 하지 않을 거라고 했었으니까 어떻게든 돌파 단계를 높게 유지하셨던 분들은 다음 시즌에 확실한 메리트가 있을 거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리버레이션 무기는 앞으로 제작 기간을 단축을 시켜줄 거고, 이제 추가적인 재화 수급을 통해 응축된 안토니움을 더 많이 수급할 수 있게 해서 리버레이션을 빠르게 빠르게 만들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오프라인 라이브 행사가 있을 예정이고요. 2차 각성 하반기에 나옵니다. 동영상 하나 보고 가실게요. 오. 아, 이건 똑같네.
자, 이렇게 2차 각성이 지금 선공개된 거는 캐릭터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들은 더 이상 안 나오나요? 아닙니다. 다 나옵니다. 근데 일단 도트가 다 찍혀있는 애들만 지금 선공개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 말도 좀 사람들이 많았는데 2차 각성 스킬은 그러면 1차 각성이랑 교체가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교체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1각도 사용할 수 있고 2차 각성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2차 각성은 일단 현재까지 보여준 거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넷마, 버서커, 그리고 소드마스터 세 가지만 보여줬고 전 캐릭터 동시에 하반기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각 스킬이 기존 PC와 다른 스킬을 가진 캐릭터도 존재한다고 하니까 어떤 캐릭터가 나중에 어떻게 바뀌는지 그거를 좀 살펴보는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하반기에 신규 캐릭터 나옵니다. 도적이 나올 예정이고요. 어떤 직업군들이 나올지는 아직까지 공개된 거 없습니다. 하반기 오프라인 쇼케이스에서 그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신규 레이드 나옵니다. 이게 시로코 레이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카렐린이라는 친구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이따가 milestone에서도 보여드릴 거지만 신규 레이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친구인데 이게 뭔가요? 라고 해서 저도 못 알아봤어요. 시로코가 내가 생각하는 시로코는 이게 아닌데, 근데 네, 이 친구가 PC던파의 카렐린이라는 친구가 이 친구가 있더라고요. 근데 생긴 게 굉장히 외형이 닮았죠. 그리고 이렇게 나왔는데 뿔이 달린 것만 제외하고는 이 친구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이제 오프라인 쇼케이스에서 공개가 될 예정이니까 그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이드에 대한 스포일러가 약간 있었는데요. 3인으로 들어간다고 치면 3인으로 갔다가 중간에 이제 기믹을 위해서 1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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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찢어져 가지고 기믹을 파괴하고 다시 모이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기존보다 더 확실하게 패턴 등을 알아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내용 길었었죠. 짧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이거 milestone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3월달 뭐 2주년 쇼케이스부터 제국 실험실 비밀작전 나오고요. 맞장사 나오고요. UX 개선 예정되어 있습니다. 캐릭터 밸런스 조정, 마력 응축기랑 길드 버프를 포함한 길드 개편이 있었고, 재화 수급 개선, 이제 뭐 모험단 주화라든가 이런 것도 있고, 골드를 앞으로 한 캐릭터한테 몰빵하는 식으로 이동이 생길 예정입니다. 뉴비들한테 정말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성장 시스템이 나올 거고, 4월달에가 비밀작전 연구 동토가 나옵니다. 그리고 레이드 상점 통합 및 파밍 완화가 있을 예정이고요. 아마 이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아직 다 사용하지 못한 레이드 주화들은 그 비율에 맞게 다시 신규 레이드 주화로 변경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5월달에 비밀작전 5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리고 넷마스터와 스핏파이어 개선 예정이고요. 그러니까 넷마스터는 이미 어느 정도 일부 선공개가 됐지만 스핏은 아직 선공개가 안 됐죠. 이는 나중에 개발자 노트를 통해 추가적으로 공개를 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5월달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멸망의 칼릭스라는 게 나옵니다. 신규 재해고 5페이지까지 있다고 하니까 이제 고인물들이 특히나 관심이 많겠죠. 다음 6월 도전의 탑이 나옵니다. 특히나 이 도전의 탑에 대해서는 쇼케이스 내에 언급이 없었지만 차후에 Q&A 시간에서 말씀을 해주시기를 도전의 탑은 고악마 분들만 최상위권 층을 도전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아마 이것도 좀 고스펙 분들의 도전 정신을 욕구하는 그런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 그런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아케이드, 여기에서 아마 2차 각성이라든가 신규 레이드 등을 공개하겠죠. 그래서 신규 레이드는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카렐린이라는 친구가 일단은 나올 것처럼 보여요. 이게 최종 보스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카렐린이라는 친구가 좀 연관이 되어 있어 보이는 것 같고요. 그와 동시에 만렙 확장과 신규 지역 4가지 나옵니다. 그리고 2차 각성 3가지만 나와 있지만 이거 전 캐릭터 다 나온 거 맞습니다. 그리고 신규 캐릭터 도적까지 나와 있어요. 이렇게 일단 2부까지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추가적인 2주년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하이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하이웨이 같은 경우에는 마창사만 선택 가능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동안 하이웨이는 다른 캐릭터도 선택이 가능했고 남기검사, 고스트 앤 판타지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특정 직업군만 있었을 때는 하이웨이라는 이름이 안 붙었어요. 근데 이번에 하이웨이라는 이름이 붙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캐릭터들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캐릭터로 키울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 추가적인 신규 이벤트 상점 이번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헬 오디얼 부스터, 에픽 장비의 드랍 확률을 올려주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에픽 로드 다시 한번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촉매제, 골드, 무기 13강, 그리고 추가적인 에픽 선택권도 있다고 하니까 그때 또 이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3월 21일 날 공식 홈페이지에서 미디어 굿즈, 뭐 배경화면이라든가 혹은 이제 캘린더도 뭐 판매한다는 것 같은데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번 2주년 관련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영상을 좀 길게 녹화를 했는데 일단 이런저런 준비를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모든 내용에서 이제 만족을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 milestone을 보면은 결과론적으로 3월과 4월까지 이제 유튜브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제 뉴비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는 거라서 제 경우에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기존의 고인물들의 영역은 결국에 5월이라고 하더라도 5월 말 패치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신규 재해가 나온다는 게 한마디로 5월달까지는 계속 기다려 이거가 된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약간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신규 재해가 늦어도 4월에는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3월에 나오는 게 무리면은 4월달에는 좀 나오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부분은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비들 정착에 관해서가 3월에서 4월까지 좀 빡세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5월부터가 이제 고인물들을 우쭈쭈 해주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약간 어떻게 보면은 게임을 즐기는 유저의 입장에서는 아쉽기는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앞으로 하반기 때는 신규 레이드도 예정되어 있고 신규 지역과 신규 스토리 그리고 2차 각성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좀 기다려 식의 2분기가 될 것 같기는 한데 뉴비에 대한 초석을 다질 거면은 좀 제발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다졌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한동안 뉴비들이 잘 정착될 수 있게 환경을 만들고 고인물들을 위한 컨텐츠들도 많이 많이 앞으로 잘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만족스러웠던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실패한 2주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래도 2주년 정말 준비 많이 하신 것 같고 3시간 반 동안 지금까지 했었던 어떤 쇼케이스보다 가장 긴 시간 동안 많은 고생하신 것 같아서 그래서 아무쪼록 2주년 잘 패치가 됐으면 좋겠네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앞으로 3월 21일 2주년 방송 때 그때 마창사도 나오고 신규 비밀작전도 나오고 벨페도 있고 영상을 업로드할 게 정말 많은 것 같은데 그리고 뉴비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키워야 될지도 업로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그때 또 영상 관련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